아주 단순한 행복 비결. 삶이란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. 때로는 엉킨 실타래 같고 때로는 잔잔한 호수 같죠. 그럴 때 문득 이런 질문 떠오르지 않나요? 왜 이렇게 힘들까? 이 길이 맞는 걸까? 2000년 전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삶의 평온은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별하는 데서 온다. 당신은 무엇을 통제할 수 있나요? 그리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할까요? 예를 들어 갑작스런 문제가 발생했을 때 당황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. 내가 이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? 또 바꿀 수 없다면 초점을 내 태도로 돌리세요. 에픽테토스는 말합니다. 고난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건 당신의 선택이다. 지금부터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놓아주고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해보세요. 내가 통제할 수 없는 불필요한 걱정과 욕망에서 벗어나 보세요. 삶은 단순할수록 가벼워진다고 하죠. 필요 없는 물건을 하나씩 정리하는 것처럼 내 마음도 비우는 거예요. 오늘이 당신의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될 겁니다. 이 영상이 당신의 하루에 평온을 더해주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